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또 주사 맞을 건 아니지?
아니야.
좋아, 너지?
티비.
내 쪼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저희는 지금 어디 가냐면 어, 아, 아, 너무 추워서 말이 안 나오는데요.
안녕하세요.
자, 저희는 지금 어디 가나요? 영유아검진 받으러 가고 있어요.
기다려요.
자, 뚜아뚜지가 마지막 영유아검진입니다, 여러분. 과연 그동안 얼마나 컸고 지금은 얼마나 잘 자라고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너네 밥을 잘 먹었나요, 그동안?
네.
그래? 가면 딱 나와. 잘, 잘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저, 저 어제 샌드위치 한쪽 다 먹었어요.
아, 사, 실화임?
네.
오케이, 알겠어. 자, 어우, 추워.
근데 너무 추워. 아!
아, 아이고, 추워. 아, 날라갔어, 좋아. 저 너무 가벼우니까 날라가지, 저거. 아, 와! 저도 날라가요.
아니고.
와! 저도 날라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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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가! 가! 아, 거참나. 요란스러워요, 한번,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추울 때 가고 이렇게 추운, 추, 추운 해주나요?
뭐야, 그 박, 그거 박남정인데? 박남정 춤을 어떻게 알아?
아니고.
어? 왜 나이 널 그리는 걸까? 뚜뚜간요 여러분들 모른단 말이야.
저는 몰라요.
<laughs> 거짓말하네. 자, 들어오세요. 이제 내년이면은 한 달만 있으면 너네 일곱 살이야.
그럼 우리 학교 다녀야 돼?
학교는 여덟 살 때 가는 거야.
와, 진짜 키 많이 컸다.
사십구 점 구.
<laughs>
야, 이거 아픈 게 아닌데?
어, 이건 아픈 거 아니야.
맨날 머리 커.
어?
머리 커.
머리 커?
응, 오십일 점 육이요.
<laughs> 어, 어, 수아보다 조금 크네. 조금 커, 조금.
자동차. 나비. 나비.
<laughs> 너.
우산. 어.
티비 만화 보는 걸 줄여야 돼요.
맞아요.
티비 볼 때는 너무 가까이서 보는 게 아니고, 어? 한 오십 미터 뒤에서 봐.
소파에서 봐요.
예? 티비를 작은 걸로 바꾸자. 최고, 최고 작은 걸로 바꾸자. 저기 한 십 인치 정도로.
아니고.
아, 이런 말을 못 보자. 이 정도, 이 정도 작게 만든다고?
어.
안녕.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주사 맞을 건 아니지.
아니야. 지금 얼마나 자랐는지 그거 먼저 보는
자꾸 뭐,
음, 예.
거죠.
불날 때 어디 전화한다고 했지?
일이구.
어머! 백 점. 백 점이야. 이것도 이제 서서히 하게 되겠죠. 키가 십오 퍼센트야. 음, 오 퍼센트 이상은 정상이긴 하지만, 어, 작은 편이에요.
네.
아, 네.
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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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일 작은 키, 백이 제일 큰 키거든요. 십오 퍼센트.
예, 네, 네.
몸무게는 십이 퍼센트, 십이 등이에요. 정상은 정상입니다.
네.
머리둘레 삼십일 퍼센트, 이것도 정상, 정상이고요.
네, 좀 많이 말랐죠?
예, 예, 그렇죠.
네.
체질량 이십삼 퍼센트 다 정상이네요.
좋아요. 귀, 이거 이렇게.
문진표상으로 시각 청각 다 괜찮았고요. 이 나이에 영 점 육이면 아직은 좀 괜찮습니다. 영 점 육.
아, 네.
아직은 정상이에요.
예.
예.
예, 찌, 찌, 찌.
우유를 요즘에 두껍을 우유를 하나 주고 플레인 밀크를
아, 우유. 알겠습니다. 예,
우유 나
주고, 이것도 많이 먹으면
예.
좋아.
안 되지만 저거 사백 원 먹는 게 좋아요, 얘들은.
네네네.
키는 칠 퍼센트, 얘가 더 작네요.
네.
네.
머리, 어, 몸무게 십 퍼센트.
네.
그래도 그 커트는 넘었지만 그 옛날에 일 점 칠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하던 것보다는 괜찮지만, 어, 머리둘, 머리둘레는 큰 편이네요.
네. 지금 잘 먹어요, 수진. 네. <laughs>
음, 체질량은 삼십일 퍼센트. 어, 그래도 다른 건 정상.
머리둘레가 몇 프로인가요?
칠십육 퍼센트.
칠십.
와.
음.
아니. <laughs>
문진표상으로 시각 청각 다 괜찮고요.
내 딸 맞구나.
아빠가 머리가 크구나.
아, 네, 네, 네.
어. <laughs> 그 시력은 이 나이에 이거는 아직은 정상이고요, 어머니.
네.
예.
네.
안전사고가 제일 중요합니다.
네. 자, 저희는 지금 돼지갈비를 먹으러 왔어요. 선생님이 뭐라고 했죠? 고기 많이 먹으라고 했죠?
많이 먹으라고.
네.
그래서 돼지 갈비 먹어요.
맞아요.
갈비도 고기잖아요.
갈비 많이 먹어요, 알았죠? 어?
김치도. 지금 김치 먹고 있어요.
우리 머리 큰 뚜지. <laughs> 자, 우리 뚜지, 뭐 아빠랑 머리 크기 비교해봐요. 비슷한데? 아빠랑? 맞나요? 똥? <laughs> 아니야. 머리 커도 돼. 많이 먹어, 알았지? 어? 또 와봐라. 어?
누가 벌써 저기서 뭐
이야, 뭐야.
무슨 산, 무슨 사냥꾼이야 뭐.
사냥꾼이야. 너가 잡아온 거야? 어? 수아야? 어?
맞다고 해주세요.
응. 수아야, 수아야, 오늘부터 잘 먹고 고기 많이 먹고 쑥 커야 돼. 어? 알았지? 화이팅!
아이치!
뚜아 너무 말랐어.